네, 안녕하세요. 딸바보 염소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서울 성동구의 유일하게 아직 미개발 지역이죠. 용답동 앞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용답동 성동구의 마지막 남은 노른자 땅이라고 저희들이 표현을 많이 하는 만큼 이제 성동구에 개발할 수 있는 땅이 이제 거의 남아있질 않다. 성동구 개발에 이제 막차다, 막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계 에스케이뷰, 그 다음에 청계 리버뷰자이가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용답동 바로 옆에 용답 일 구역 저희가 매물을 갖고 있습니다. 조합원 수는 뭐 한 육백오십 명에서 많으면 육백육십 명까지 좀 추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권리배정 세대수는 천구백육십 세대. 아, 근데 이게 저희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어떤 건립 예정 세대수는 가장 낮은 디폴트 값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가장 낮은 세대수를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 여기서 더 올라갈 확률이 충분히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한 이천 세대도 넘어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성 엄청 좋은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분당금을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성동구, 다른 데도 아닙니다. 서울 성동구에 내용으로 된 아파트 한 채 갖고 있다면 정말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사실 강남에 계신 분들도 그 자본가 분들도 강남 투자도 많이 하시지만 성수동, 성동구 쪽까지도 이제 많이 넘어오고 계시거든요. 그만큼 성동구는 이제 뭐 강북의 삼 대장이 아니라 서울 다 통틀어서 이제 상급지로 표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억 중반대로 투자 가능하시고요. 매물이 그렇게 막 여유가 있진 않아요. 위 번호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